우리 군서에서 첫 스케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에너지가 너무나 잘 맞아서 오늘 끝까지 잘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그럼 에너지 좀 모아볼까요? 좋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여기 언니 오빠들은 그렇다 치지만 우리 거기 앉아 계신 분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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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정말. 아, 지금 더우셔서 거기 계신 거죠? 그쵸? 후회할 거예요. 후회할 거예요. <laughs> 후회할 거예요. <laughs> 좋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앞에 나오시고 같이 즐겨주시는 분들 후회 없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거기 뒤에 계시는 분들도요. 조금 날씨가 더워서 힘들지만 같이 호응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군서 가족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얼마나 센지 한번 맞춰보고 싶어요. 해주실 수 있어요? 하, 오빠 보니까 마음이 확 놓인다 아주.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지원이가 먼저요. 콩짜라짜짜짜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우리 군서의 저력을 보여줘야지라는 마음으로 헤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거기 뒤에도 다 들으셨어요? 들으셨으면 박수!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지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떡하지? 어떡해. 네? 괜찮을까요? 아, 어떻게? Don't worry be happy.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군서의 저력을 한번 볼까요? 오케이, 그럼 오른손 좀 하늘 높이 번쩍! 와우, 좋습니다. 지금부터 쿵짜라짜짜짜. 와우, 이야, 한 방에 갔어, 한 방에 갔어. 야, 그러면은 앞에 나와 있는 언니 오빠들 빼고 거기 천막 밑에 아주 편하게 앉아 계시는 우리 언니 오빠들만 다 같이 쿵짜라짜짜짜. 오, 다 살아 계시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같이 갈 건데요. 회의하시는 거 끝까지 잊지 마시고 에너지를 같이 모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군서잖아, 맞죠? 맞죠? 여기가 어디? 좋습니다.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예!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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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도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인생이야. 사실은 만났던 사랑 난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아, 커피 한 잔 삐 꽂히는 술 한 잔 오늘 밤에 준비하시고 여자 되고 싶어. 헤이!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 다시 한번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 아리요. 감사합니다. 여기에 있는 에너지 다시 한번 모아볼게요. 준비되셨죠? 다 같이 1, 2, 3, 4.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 아리요. 오다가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 잔 꽂히는 술 한 잔 오늘 밤에 여자 되고 싶어. 헤이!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 마지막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너만 사랑하리요.